야, 여기 붙었어, 동민아.
응. 일단 옥상 잡았어.
어, 옥상 형거 확인.
위에서도 아, 기어댕기는 소린가 이거?
앞에 있다 형.
확인. 이게 확인했고.
이렇게 바로 붙어. 왼쪽으로 하나 돌았다. 40방향.
일단은 딱 꽂히고.
발소리 났는데 40, 40에 하나 더 크게 도는 중.
다시.
어, 확인.
오케이.
응? 쟤 왜 이상한 데를 보냐?
다킬.
어, 나이스. 밖에. 와, 근데 이거 언제 붙었대?
그니까. 역시 루이.
어이가